하, 여기 공개할까 말까 정말 고민했거든요. 제가 딱 두 군데 공개 안 한 데가 있는데 여기는 안산동 해물삼합입니다. 여섯 시인데 사람 많죠?
천천히. 어.
오늘은 제가 구워 먹겠다고 했어요. 일 차 때 이미 술을 하고 와서 이 차 때 좀 안 마시려고. 사장님이 낙지 서비스 준다 그러는데 원래 나오는 거야. 알고 있제. 전복 올려주고요. 아이, 살아있지. 옆에 테이블 손님 또 바뀌었지. 주전자에 빙탄주 말아 드셨더라고. 나도 먹고 싶다. 아니, 손님이 계속 와요. 오늘 일부러 구석에 앉았는데 볶음밥만 먹고 가려고요. 여기는 계란 하나를 톡 터뜨려주거든요. 엄청 고소해요. 밥이 짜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 인분 시켰어요. 이제 가야지. 오늘도 잘 먹었냐고 물어봐 주시는데 다음에 웨이팅 해야 될 것 같습니다.